최근 방송된 아침마당에서는 일본의 트로트 가수 전유진과 시청자와 팬들의 강한 관심을 끌었다. 전유진은 등장뿐만 아니라 그녀의 삶과 예술 여정에 대한 진심 어린 이야기를 나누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적인 성찰의 시간을 제공했다. 감성적인 트로트로 유명한 전유진은 어린 시절의 어려움에 대해 마음을 열었다. 그녀는 유명한 가수가 되는 여정이 쉽지 않다고 말했다. 전유진의 경력 초반은 시련으로 가득했다. 심지어 그녀는 더 이상 음식을 살 여유가 없었고, 이는 그녀에게 재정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안겼다. 그러나 전유진은 이러한 어려움이 자신을 방해하도록 두지 않았다. 대신에 그녀는 그것을 더 열심히 노력하게 만든 동기로 여겼다. 전유진은 직업적인 어려움에 대해 낙관적이고 확고한 정신으로 이야기했다. 그녀는 상황이 아무리 나빠도 항상 주변 사람들, 특히 어머니에게서 격려와 힘을 찾을 수 있다고 강조했다. 방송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인생과 커리어의 가장 큰 격려의 원천인 어머니에 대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이야기했다. 전유진의 어머니는 정신적 지지자일 뿐만 아니라 전유진과 가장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다. 전유진은 어머니를 강하고 사랑으로 가득 찬 모델로 묘사했다. 어머니는 인생에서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끊임없이 격려하고 지지해 주었다. 전유진은 어머니가 힘든 시기마다 항상 옆에서 소중한 지원을 제공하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계속 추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동력이라고 말했다. 아침마당에서의 대화는 전유진의 삶과 경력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줄 뿐만 아니라 어머니에 대한 그녀의 진심 어린 애정과 감사를 반영했다. 전유진은 고난의 시기마다 함께해준 어머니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했다. 아침마당에서의 전유진의 대화는 삶과 업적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무조건적인 지원에 대한 귀중한 교훈이기도 하다. 그녀의 이야기는 자녀를 형성하고 지지하는 데 있어 어머니의 중요한 역할을 강조하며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 가족의 힘을 강조했다.